어, 인천을 왔는데 오늘 아이고 뭐 차가 밀려가지고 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다. 어, 사랑과 감사의 달 오월달이 시작되었는데, 음, 참 이렇게 교회의 성직자들이 그 어떤 담임 목사는 부임해가지고 자기는 절대, 어, 장례를 치르거나 혼례를 하였을 때 절대 무엇을 봉투를 안 받는다 해놓고, 어, 사람들은 또 미안해서 주고 싶어 하죠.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근데 돈은 안 받았지만 상품권을, 어, 정장해 입는 거, 정장을 해주면 돈 백만 원 되는데 이것을 상품권으로 줬어요. 근데 이제 바지를 보통 마이를 하면은 두 부를 하는데 바지 하나는 골프복으로 바꿔달라 하더라. 이런 목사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구 년 전에 강성교회라는 그 목사님과 같이 개척을 했는데, 음, 거기에 초창기에 목사님들이라든가 목사님, 그 박은조 목사님이라고 용인에서 하시는데 이분이 그 아프가니스탄의 저, 전도사가 갔다가 목 잘린 이 교회입니다. 근데 이분을 강사로 초대했는데 에, 오십만 원 봉투를 넣어주니까 이 적은 교회라고 그냥 안 받고 가시더라. 사례비를 자기, 자기가 그냥, 어, 기름 떼고 와가지고. 그리고 평신도면서 조선일보의 변호사면서 평신도 신학을 하신, 에, 그 변호사분이 계신 그분도 초대했더니 역시 사례비를 받지 않더라고요. 김진홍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에, 강사로 많이 초빙받는데 봉투 뜯어보지도 않고 교회 와가지고 헌금하면 넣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는 심방을 오면은 이 봉투를 내놓는데 이걸 개인이 이제 심방원 목사가 가지는 경우도 있고 교회 헌금을 함에 넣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다 개인이 가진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은 그런 것이 많이 없어졌지만 절대 그 월급을 받기 때문에 교인들이 낸 헌금으로 절대로 그 장례식을 했거나 주례사를 했을 때 교인들에게 봉투를 받으면 안 됩니다. 그 만약에 준다 하면은 그 헌금하라고 이렇게 유도하여야 생각합니다. 저도 <clears throat> 이천일 년도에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때 저는 목사님에게 사례비를 안 줬습니다. 안 주고 육백만 원을 저는 교회에 헌금을 하였습니다. 목사가 월급을 받잖아요. 그럼 그 일은 당연히 그냥 해야 되는데 준다 해도 이제 헌금을 하라 해야 되겠죠. 절대 이렇게 뭐 모든 사람이 돈에 깨끗하고 정직해야 되겠지만 성직자, 중직자들은 더 돈에 깨끗하고 음, 정직해야 되겠죠. 그랬을 때 그, 그 집에서 부인이나 아이들이 이중적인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후손들이 행복할 수 없어요. 진짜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잖아요. 보고 계시니까 우리는 정직, 정직하고 하나님이 보는 것을 옆에 보고 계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이렇게 살았을 때 후손이 대대손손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어제는 지나갔기에 그래서 진짜 지난주 토요일은 어, 토요일, 일요일 저희 식구하고 생일이 붙어 있어서 참 어, 축제를 나누었습니다. 음, 첫째 날은 이십팔 일은 저희 식구 생일이고 이십구 일은 제 생일인데 첫째 날은 음, 처형, 처남어대, 처남, 또 사촌 처남, 어, 처남 부부 이렇게 해가지고 회를 맛있게 먹고 진짜 기쁨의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다음 날은 또 이렇게 우리 아이 손녀 둘이 손자 하나, 아들 둘, 딸, 며느리 둘 이렇게 해가지고 중화요리 집에서 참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면서 행복한 잔치를 하였습니다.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과천의왕간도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또 우리, 에, 우리 명숙 씨, 우리 사회적인 사랑하는 동생이 또 점심을 대접한다 해서 같이 함께 대접을 잘 받았습니다. 저녁에는, 어, 이인용 집사 부부가 또 삼겹살을 먹자 해서 참 이렇게 생일을 푸짐하게 대접을 받았습니다. 참 이 오월, 오월 사랑의 달에, 어, 저희 생일이 함께하면서 여러 사람과 행복과 즐거움을 나눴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이 오월에, 이 가정의 달 오월에 더욱더, 음, 모든 가정이 행복하고 즐거운 나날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감사합니다.